안녕하세요. 우리 웰시코기 강아지들. 오늘이 이십이 일, 이틀 있으면 두 달 되는 우리 강아지들이에요. 음, 어, 제가 건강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다 보니까 이 사람의 생리나 강아지의 생리가, 어, 비슷하더라고요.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더라고요. 어, 강아지들은 아프면, 어, 정말 이틀이든 삼 일이든 굶고 안 먹거든요. 얘네는 얘네 몸을 스스로가 아는 거예요. 그러면 몸이 자연적으로 회복되기 때문에, 어, 강아지들이 이제 빨리 이제 그런 회복되는 걸 제가 건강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많이 느꼈고, 또 우리 젤리가 병원에 입원하면서 의사 선생님이 강아지에 대해서 얘기할 때 우리 사람하고 똑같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내가 우리 젤리가 이제 젤리 키우면서 건강에 대해서 내가 공부하면서 제가 먹는 건강식을 이 젤리한테 먹였더니, 어, 웰시코기 하면 털 빠지는 게 상당히, 어, 힘들잖아요. 키우기가. 똑똑하지만 그런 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 근데 우리 웰시코기는 털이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우리 강아지들, 강아지들도 제가 건강식으로 지금 먹이고 있어요. 그래서, 음, 제가 아침마다 제가 먹는 건강식을 이렇게 나눠서, 얘네가 배가 안 고픈가? 이리 와. 먹자. 일로 와, 이거 먹자. 선자임도 먹자. 응, 옳지. 먹자. 얌얌얌얌. 얘네가 이제 조금씩 먹이버릇 하니까 잘 먹더라고요. 응. 이렇게 해서 이제 길들이면, 어, 정말 털 빠짐이 덜하고 건강하게 자라고, 우리 젤리가 수술해서 정말 항생제를, 어, 일주일치 져준 거 항생제 하나도 안 먹였거든요. 제가 건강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제가 먹는 거를 그걸 정성 들여 먹였는데 정말 수술한 부분이 복막염이었거든요. 염증이 상당히 심했는데 그 염증이 해결이 됐어요. 어, 먹어. 얌얌얌얌. 음. 우리 젤리가 오면 이거 다 뺏어 먹어요. 젤리 오면 안 돼. 안 줄 거야. 음. 얘네가 이제 설, 슬슬 지금 조금 아까, 어, 강아지 이제 사료를 먹어서 얘네가 배가 불러서 안 먹는데 제가, 제가, 제가 먹는 거 탔기 때문에 주려고 이렇게 하는데 아직 배가 안 고프니까 덜 먹네요. 음, 안 먹을 거야?
이렇게 해서 타놓으면 얘네가 이따가 되면 다 먹더라고요. 아유, 엄마가 들어와서 지금 저쪽에 뺑뺑이 돌고 있으니까 얘네가 지금 엄마 따라다녀서. 젤리 들어올려? 일로 와. 젤리 이리 와. 일로 들어와. 젤리야, 네가 들어와서 이거 먹어. 일로 들어와. 어, 어, 나가지 마. 젤리 이리 와. 젤리 이리 와. 빨리 와. 이쪽으로 와. 젤리야, 이쪽으로 오라고. 빨리 와. 젤리 일로 들어와. 하우스 일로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그렇지. 젤리 이거 먹어. 젤리야, 네가 이거 먹어. 젤리, 네가 이거 먹어. 오늘은 생각이 없어? 간식을 안 줄 거야. 젤리 이거 먹어. 어, 제가 먹어야지, 쩍쩍거리고 제가 먹어야지 얘네가 먹는 것 같아요. 제가 먹는 영양식을 이렇게 우리 아이들한테 먹이면 얘네가 털 빠짐도 덜하고, 정말 털 빠짐이, 음, 웰시코기 하면 엄청나게 빠지지만 우리 젤리 털 안 빠져요. 잘. 조금씩은 빠지지만 정말, 어, 걱정하는 그 털 빠짐이 없어서 우리 강아지들도 제가 이렇게 이유식을 하고 있어요. 음, 냠냠냠냠 잘 먹네. 제가 옆에서 이렇게 같이 먹어줘야지 더 잘 먹어요. 음. 어. 아, 우리 슬림이 최고 잘 먹네요. 클린 안 먹어? 이거 먹어. 너도 와서 먹어. 배가 안 고프구나? 얘네 배고플 때 주면 되게 잘 먹거든요. 음, 우리 슬림이 거의 다 먹겠네요. 음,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렇게 먹이는데 이제 갈수록 잘 먹어요, 얘네가. 클린, 넌 안 먹어? 빨리 먹어. 아유, 잘 먹네, 우리 슬림. 잘했어요. 음, 얘가 첫째인데요. 태어날 때 얘는 죽다가 살아났는데 참 걱정을 했는데, 어, 그래도 똘방똘방하네. 제일 똑똑해요, 여기서. 음, 많이 먹어. 많이 먹으면 넌 더 튼튼할 거야. 슬림, 썬다임, 넌 안 먹어? 클린 먹었으면 좋겠어. 클린이 왜 안 먹어? 응? 아유, 잘 먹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우리 젤리는 여기 들어오면 강아지들 간식 지가 다 먹어요. 저렇게. 음. 아이고, 잘 먹네. 선자임 잘 먹네. 우리 클린이 배가 안 고픈가 봐요. 야, 클린 여기 먹어. 클린이 배가 안 고파요. 어, 클린은요, 눈치가 제일 빨라요. 혼날 것 같으면 그냥 눈치 봤다가 동작을 제일 늦게 움직이는 애가 클린이에요. 선자임은 무대포고, 슬림은 영리하고, 음, 슬림이 첫째, 어, 둘째가 선자임, 셋째가 클린이에요. 아유, 옆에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얘네가 이렇게 다 먹어요. 배고플 때 주면 정신없이 먹는데 오늘은, 어, 강아지 사료를 먹고 또 먹어서. 왜? 아유, 잘 먹었어요. 그거 마저 다 먹어. 아이고, 이뻐라. 그래, 그래. 아, 우리 슬림이 역시. 음, 잘 먹어. 선생님, 슬림 이거 다 먹어. 슬림, 요거 다 긁어. 응, 다 먹어. 아유, 이뻐라. 싹싹 닦아 먹어. 이뻐요. 야, 니네 그만 먹고 클린 먹어. 클린, 엄마랑 이거 먹어. 엄마랑. 이 얘네가 서열이 있어서 그런가 제가 밥그릇을 따로따로 줘야 되는데 그냥 귀찮아서 한 군데다 줬더니 우리 클린은 별도로 먹여야 되겠어요. 젤리 더 줄까? 응. 아우, 제 거, 얘네가 제 거 반, 음, 반컵은 뺏어 먹나 봐요. 우리 젤리가 이거를 먹고 이렇게 털이 안 빠지는 이유예요. 그리고 건강하고. 그래서 우리 젤리가 맨날 제 거 이렇게 반씩 뺏어 먹, 뺏어 먹거든요. 역시 똑똑하니까 이렇게 대우받는 게 틀린 것 같아요. 우리 젤리가 얼마나 똑똑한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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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린. 너 먹어. 클린. 너 먹어, 너 먹어. 아, 젤리야, 클린 먹이자. 음. 젤리 더 줘? 내 거 오늘 너무 많이 먹는다, 너. 먹어. 야. 응. 여기, 여기 먹어. 여기, 여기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우, 이뻐라. 야, 클린 더 줄게. 응, 알았어, 알았어. 더 먹어, 더 먹어. 응. 아이, 거기 빨지 말고, 여기. 아유, 클린 왜 그래. 여기 먹어. 이거 먹으라고. 젤리, 그릇 싹싹, 싹싹 핥아 먹어. 야, 여기 클린, 여기, 여기 거 먹으라고. 응. 야, 야, 여기, 네가 먹으라며. 아유, 우리 젤리가 아이가 아주 욕심이 많아요. 다 먹어요. 젤리 여기도 먹어. 여기도 빨아먹어. 아까워. 그렇지. 잘했어요.
혼자 저 흔드는
썬자임은 아주 엄마한테 진짜 끝까지 덤벼요.
거. 흔드는
아유,
거. 어, 흔드는 거 배워.
아유. 썬자임이 남자라고, 어, 슬림하고 클린보다는 또 틀려요.
엄마 쳤어.
썬자임 우승. 끈기가 있어요, 우리 썬자임이.
깡패, 깡패. 선생님 깡패. 야, 왔다.
미모가 뛰어난 우리 썬자임이에요. 근데 암컷이 아니라 수컷이에요. 제일 옷도 색깔도 이쁘게 입고, 아유, 거기에 우리 슬림도 같이. 우리 슬림은 제가 이름대로 아주 그대로 따라가요. 정말 슬림해요. 아유, 우리 선자임 보세요. 아이고 이뻐라. 선자임 발도요 아주 두둑하니 그냥 얼마나 통통한지 몰라요. 제 얘기 다 듣고 있는 거예요. 귀로 뭔가 쫑긋쫑긋.
나가야 가서 가만히 괜찮아. 머리 아파.
아, 우리 슬림은 뭐가 부족한가 봐요. 아까 먹으러 갈 때는 안 먹고.